한반도 둘레길 마흔 번째입니다. 고막리에서 군하리까지, 그러니까 직전 동영상이 멈춰섰던 김포시 월곶면 고막리 더존 아이숲이라고 하는 전원주택의 모델하우스에서 지금 출발을 해서 그 다음, 다음 마을, 그러니까 다음 행정구역인 김포시 월곶면 군하리 통진향교까지 주행합니다. 지금 목적을 하고 있는 군하리는 월곶면의 면사무소, 면사무소가 있는 곳입니다. 정식 명칭이 행정복지센터인가 그래요. 면사무소라고 안 부르고 그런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지금까지 거쳐왔던 풍경들, 지금까지 눈에 익숙했던 풍경들하고는 좀 다르게 그나마 상대적으로 조금 더 번화합니다. 음식점도 많고 좀 사람 사는 것 같이 주택들도 많고, 어, 군하리의 풍경은, 어, 그렇습니다. 대충, 대충, 어, 주행거리는 이 점 이 킬로미터 정도로 예상합니다. 노인보호구역이라고 길바닥에 써있네요. 노인보호구역이라는 도로 표지는 처음 봅니다. 어린이보호구역은 도시에서 많이 봤는데 도시에는 노인보호구역이라는 길바닥 도로 표지는 없었던 것 같은데, 사실 이 농촌으로 가면은 오히려 젊은 사람들이나 아이들이 거의 없고 인구의 절대 다수가 노인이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바다와 면하고 있는 모든 마을들, 여기서 마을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나라 행정단위의 최말단 단위, 도시의 동과 시골의 리, 이 바다와 접해 있는 모든 동과 리만 통과해서 한반도를 한 바퀴 삥 돌아보겠다고 하는 한반도 둘레길 마흔 번째 마을이 군하리입니다. 월곶면 군하리, 김포시 월곶면 군하리. 조금씩 군하리에 가까이 오면서 이렇게 주택들이 많아집니다. 이 전까지의 동영상의 풍경은 주택들도 있고 집들도 있었고 뭐 축사 이런 건물들도 있었습니다만 대체로는 뭐 농수로 그리고 눈밭 그리고 산 이런 풍경이었는데 끊이지 않고 주택이라던가 이런 업무용 건물들 등등 해가지고 건물이 끊이지 않고 눈에 들어오고 있습니다. 조금 지금까지와는 다른 풍경입니다. 면소재지라고, 면사무소가 있는 곳이라 그랬죠. 군하리가. 면사무소 얘기 나온 김에 한 가지 여행의 팁을 드리자면은 이, 이거는 그 맛 칼럼니스트 황교익 선생이 했던 얘기인데요. 어느 동네에 가서 좋은 음식 먹고 싶을 때 대개 맛집을 검색합니다. 어, 예를 들어서 내가 월곶면 군하리에 있는데 맛집 검색, 알려달라고 검색을 하거나 아니면 뭐 김포시 맛집 리스트 뭐 이런 식으로 맛집을 검색해서 찾아가는데 정말 음식 그 싸고 맛있는 거 먹으려면은 흔히 맛집이라고 알려지고 홍보되어 있는 그런 집을 찾지 말고 해당 지역 면사무소에 전화를 하랍니다. 아, 그래서 여행자라고 하면은 어, 여행을 가는 김에 그곳에 들리려고 한다라고 하면은 예, 면사무소 직원들이 매우 친절하게 응대를 해준다고 합니다. 대개는. 아, 그리고 면사무소 직원들이 회식할 때 어느 집으로 가냐, 그걸 물어보면은 그 지역에서 가장 괜찮은 음식점을 고를 수 있, 있다고 합니다. 명성과는 별개로 내실이 좋은 그런 집을 고를 수 있다고 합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서울이나 중소대도시와는 비할 바가 아닙니다만은 꽤 사람 사는 동네 같습니다. 지금까지의 한적했던 풍경과는 많이 다릅니다. 저기 로타리에서 오른쪽으로 틀어서 조금만 더 가면은 목적하고 있는 통진향교, 통진향교가 나옵니다. 통진향교는 알려진 바에 의하면 고려시대 때, 고려 말쯤에 세워진 향교라고 합니다. 경기도 문화재 자료로 등록이 되어 있다고 하는데 천백이십칠 년에 처음 지었다고 하네요. 향교가 뭔가 하면은 어, 조선시대의 교육기관으로서 가장 높은 상위에 있는 교육기관이 성균관이 있죠. 그게 이제 고등교육기관이라고 보고, 그러면 중등교육기관이 한양을 포함한 도시에는 학당이라고 하는 기관이 있었습니다. 서울 같은 경우, 한양 같은 경우 중부학당, 서부학당 뭐 이런 식으로 학당이 너다섯 개 있었고, 지방에는 향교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공립중등교육기관, 사립중등교육기관은 서원이 되겠고요. 그러니까 서원과 향교는 대체로 구조가 비슷합니다. 어, 바깥쪽 입구 쪽 부분은 학생들이 공부하는 곳이고, 좀 더 깊은 곳으로 들어가면은 어, 존경할 만한 어떤 대학자들을 모시는 사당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다만 공립이냐 사립이냐에 따라서 향교는 공립, 그 다음에 서원은 사립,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통진향교 입구에 도착했습니다. 도착한 김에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이 문을 통과해서 걸어서 올라가면 통진향교입니다. 입구에는 하마비가 있습니다. 음, 신성한 곳이니까 말에서 내려서 걸어가라, 이런 얘기입니다. 교육기관이 신성할 건 없고 이제 대학자들 누군가를 모시는 사당이 있었을 테니까 신성한 곳이라고 보고 말에서 내리라는 것이고, 향교를 바라보고 바로 입구에 거대한 보호수가 한 그루 있고요. 향교 안으로 들어갈 수는 없습니다. 우리 일반인들이.
건물 이렇게 눈으로 한번 가까이서 보고 근처에 보호수, 어, 향교 맞은편에 보호수가 하나 있고 바로 오른쪽에 누각이 있습니다. 어, 그리고 향교의 오른쪽으로 또 커다란 보호수가 한 그루 있습니다. 보호수가 세 그루가 보입니다. 여기까지 보고 어, 이번 주행 마치고 다음 동영상으로 이어가겠습니다.